안녕하세요. 오늘 제가 리뷰 드리는 제품은 올리브영에서 일, 이 위 한, 메이크업 파트에서 일, 이 위 하는 제품들을 좀 구매를 해봤어요. 그래서 일, 이 위 제품 중에 이 에스쁘아의 팩트가 있더라고요. 근데 저는 이 케이스가 너무 마음에 들어요. 저는 빨간색을 좋아하긴 하는데 이 빨간색이 완전 뭐 매트한 빨간색이 아니라 투, 불투명한 이런 빨간색으로 돼 있어가지고 조금 고급스럽더라고요. 그래서 요 빨간색의 팩트 요렇게 퍼프가 돼 있고 요 안에 이런 식으로 쿠션감으로 돼 있습니다. 제가, 어, 나중에 말씀드릴 거지만 이 팩트의 스폰지로 돼 있는 제품들을 쓰실 때는 여러분들이 주의를 하셔야 될 게, 어, 그 지금 이제 여름이 다가왔잖아요. 그 여름에는 굉장히 습하고 뜨겁고 이 온도 자체가, 어, 바이러스나 아니면 세균들이 증식하기 가장 적합한 환경이에요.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스폰지를 빨 수는 없으니까 이 퍼프 있죠. 이 퍼프를 한번 쓰시면 잘 세척을 해주시는 게 그나마 피부 트러블을 방지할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팩트를 여름에 사용을 하실 때는 이 퍼프 관리가 제일 중요하다는 거를 일 차적으로 말씀을 드리면서, 아, 이거 한번 써보고 싶어가지고요. 요, 요 퍼프가 조금 마음에 들었던 게 요 끝에 요 세모자락이 요 눈 밑에 있는 이 커브 쪽 있죠. 이 굴곡진 이 부분에 굉장히 디테일하게 발릴 수 있는 역할을 해요. 그리고 이제 이 촉감도, 이 촉감 자체도 뭐라고 해야 되지? 이 느낌을 설명을 할 수가 없네. 이게 아주 느낌이 좋은데 이 느낌을 설명할 수가 없어요. 약간, 어, 팩트를 내 피부에 딱 얹었을 때 약간 밀착을 해줄 수 있는 아주 최적의 조건의 퍼프라고 할 수가 있어요. 이것만 따로 팔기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나중에 이것만 좀 구매를 했으면 좋겠고, 한 가지 제가 약간 퍼프를 만드시는 그 회사 업체들한테 요청을 드리는 게 있어요. 제발 요 끈이 있죠. 요 끈을 좀 튼튼하게 만들어 주셨으면 좋겠어요. 이거 한두 번 빨잖아요. 이거 다 떨어져요. 그쵸? 저는 그게 제일 좀 아쉬운 부분이자 좀 마음에 안 드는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저를 키워주신다면 제가 그거를 만족해, 만족할 수 있는 제품을 좀 만들어드리겠습니다. 라는 이런 어, 제 고백을 여러분들께서 받아주셨으면 좋겠고, 그래서 구독자를 좀 많이 늘리는 게 저의 일 차적인 좀 목표이자 어, 올해 천 명을 달성하는 게 저의 큰 목표거든요. 여러분들 도와주십시오. 부디 도와주십시오. 여러분, 어, 제가
어, 제가 좀 중요한 꿀팁들을 아주 쏙쏙들이 알려드릴 테니까 어, 저를 키워주시기 부탁드립니다. 네, 일단 그렇고 제가 지금 쌩얼이잖아요. 그래서 한번 살짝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얘가 조금 탱탱하긴 해요. 탱탱해서 요런 요런 발림성인데 약간 밀착감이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한번 발라볼게요. 음, 처음 두드리실 때는 여러분 많은 양이 나오시니까 손등에 한번 꼭 테스트를 해주시길 바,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리뷰 영상인데 제가 쌩얼이라 한번 테스트를 하는 거예요. 음, 저의 한 가지 그냥 희망사항이라면 조금 더 도톰해도 될 것 같다는 느낌이 들어요. 약간 원가, 원가가 문제이긴 하나? 어, 원가가 문제인가? 이걸 조그맣게 도톰하게 만들고 얘 패드 끈 있죠? 얘 끈을, 어, 저는 뭔가 방법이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그게 제일 아쉽네요. 이 끈이 제가 봤을 때 한두 번, 한두 번 이렇게 사용하면 끊어질 것 같긴 해요. 음. 자, 그래서 이제 그 팔레트, 팔레트 리뷰를 좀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이게 어디서 나온 거냐면 데이지크? 데이지크가 색조로 굉장히 유명하잖아요. 제가 이걸 봤을 때 이게 이 위까지 될 정도인가? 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어, 일단 모양은 이렇습니다. 이렇게 얘는 블루베리 소르베. 약간 얘네 지금 컨셉이 그 콘에 아이스크림을 딱 얹는, 스쿱으로 딱 얹는 느낌의 컨셉인 것 같아요. 그래서 모양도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돼 있는 것 같고요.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이렇게 됐고, 이거 테스트 한번 해볼게요. 요거부터. 자, 요런 느낌인데 요거 이렇게 테스트하고 돌아올게요. 요렇게 테스트를 한번 해봤어요. 펄 느낌은 약간씩 오팔 느낌에서 살짝씩 달라요. 약간 비슷한 듯 보이는데 요게 살짝씩 다른 느낌입니다. 그래서 요런 그 블루베리 소르베라는 컬러를 이렇게 테스트를 해봤습니다. 그 다음 다음 테스트할 거는 아몬드 바닐라. 아몬드 바닐라 느낌인데 진짜 제가 그 배스킨라빈스 서티원에서 제일 좋아하는 아이스크림이 아메, 아몬드 봉봉이에요. 아몬드 봉봉을 제일 좋아하는데 약간 그 느낌이 섞여 있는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요거 테스트하고 돌아올게요. 네, 이 아몬드 봉봉 같이 생긴 팔레트, 아몬드 바닐라 팔레트를 테스트를 해볼게요. 이렇게 발색을 해봤습니다. 이렇게 발색을 해봤습니다. 어, 이게 와, 펄이 대박이야. 약간 펄에 환장하시는 언니들 이거 굉장할 것 같아요. 자, 요거, 요걸로 약간 파티 메이크업 해도 괜찮을 것 같거든요. 요걸로 파티 메이크업 해도 괜찮을 것 같거든요. 요거는 제가 킵해 놓겠습니다. 요걸로 한번 테스트를. 자, 마지막. 마지막 테스트할 거는 캔디베리. 캔디베리 컬러입니다. 요 컬러를 테스트하고 돌아올게요. 아니, 이거 지우는데도 펄이 엄청나요. 근데 이 펄이 너무 이쁜 거야. 이거 어떡하면 좋아요? 음, 이뻐. 자, 마지막 거. 마지막 컬러 테스트. 보면은 요렇게 색깔이 발색이 나와요. 짠. 이렇게 발색을 해봤는데요. 제가 사실 이 올리브영 일, 이 위 제품인 만큼 좀 메이크업을 디테일하게 해보려고 해요. 뭐 이렇게 활용할 수 있는 활용법이라던가 아니면 이 컬러를 색, 그 눈두덩이에 올렸을 때 어느 정도 발색이 나오는지까지도 사실상 여러분들이 궁금해 하시니까. 그리고 아까 팩트에 관해서도 말씀을 드렸는데 약간 나중에 그 마무리되는 느낌이 굉장히 매트해요. 그래서 기초를 굉장히 잘 하시고 하셔야 되는 부분이 있는데 일단은 요거를 가지고 저희 그 제가 부탁드릴 선생님이 계신데 음, 수정실장님한테 제가 부탁을 좀 드릴 거거든요. 메이크업을 한번 저한테 해주십사 해서 제가 한번 찾아가 보려고 합니다. 강남역에 있는 살롱 더 무드라는 샵이고요. 어, 제가 거기에서도 가끔씩 진행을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찾아와 주시면 어, 제가 있는지 여쭤보고 조금 더 저렴하게 진행할 수 있는 샵이니까 좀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고, 어, 그 살롱 더 무드의 수정실장님께 한번 요런 그 팔레트, 요 세 가지 칼, 팔레트를 가지고 어떤 컬러를 저한테 써주실지는 잘 모르겠어요, 사실상. 그래서 요 세 가지 컬러를 들고 제가 가서 좀 부탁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올리브영 일 위 템 에스쁘아 팩트까지 가져가서 제가 한번 사용을 해보도록 하고요. 음, 어떻게 제가 변하는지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걸 사용하셨을 때 수정실장님은 과연 어떤 피드백을 주실지 또 궁금하거든요. 왜냐면 저는, 어, 올해 메이크업을 했어도 새로 텍, 새로 나오는 제품들의 텍스처나 아니면 이런 컬러들의 활용법이라던가 이런 거는, 어, 저도 이렇게 새롭게 창조하고 새로운 방법들을 뭐 익혀나가겠지만 또 요즘에 시작하시는 메이크업 실장님들께서는 과연 어떤 방향으로 어떤 시각으로 이 제품들을 사용하실지도 궁금하거든요, 사실. 그래서, 어, 그걸 나눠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게요. 그럼 다음 시간에는 저의 또 다른 모습을 가지고 여러분들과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이쁘게 돌아올게요, 다음에는. 그리고 이제 마지막에는 제가 수정실장님께 또 메이크업을 해드릴 거거든요. 그때는 또 이 제품들이 어떻게 활용이 되는지도, 그리고 이제 제가 느끼는 이 컬러들의 어, 장단점을 좀 파악을 해서 활용을 해보도록 하고요. 그리고 제가 그 일전에 어, 팩트 같은 경우에는 너무 이렇게 매트한 부분들은 활용하는 방법이 있어요. 그래서 그 방법까지 제가 좀 여러분들께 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안녕!